혹시 걱정을 안 하면 진짜 나쁜 일이 생길 것 같다는 생각 해본 적 있으세요? 괜찮다라는 정보를 찾아도 의심이 되고 최악의 상황을 떠올리게 되나요? 만약 그렇다면요, 걱정을 멈추기 어려운 이유와 이 불안이 어디에서 오는지 그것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마음을 따뜻하게 만드는 이웃집 블루의 정신전문간호사 한나입니다. 오늘 이야기할 사연은 구독자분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걱정되는 일이 생기면 정보를 찾아보는데 아무리 괜찮다고 해도 계속 의심하게 돼요. 최악의 상황을 상상하게 되고요. 가끔은 아 괜찮지 싶다가도 걱정을 멈추면 정말로 일이 터질 것 같아서 계속 걱정을 해야 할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이런 경험 혹시 있으신가요? 혹은 걱정 때문에 잠을 못 자겠다 이러신 분들 있으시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에게 질문을 드릴게요. 실제로 내가 걱정한 일이 터질까요? 대부분요. 나쁜 일을 피하기 위해서 위험을 예상하고 대비하는 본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본능이 지나치게 활성화가 되면 어떨까요? 걱정을 계속 반복하게 됩니다. 많은 연구에서요, 사람들이 걱정이라는 것을 하면 내가 뭔가 하고 있다 이렇게 착각하게 된다고 합니다. 걱정만으로도요. 이 과정에서 걱정을 멈추면 무방비 상태가 될 것이다. 그래서 더 불안을 느끼게 됩니다. 사실 걱정을 해야 돼 라는 생각 자체가 강박일 수 있는데요. 이 강박적인 걱정은 통제감을 유지하려는 심리에서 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의 뇌는 불확실한 상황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래서 통제할 수 없는 상황에서는 걱정을 통해서라도 억지로 통제감을 느끼려는 경향이 나타나는 걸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내가 하는 걱정이 실제로 문제를 해결하는 걸까요? 아니면 단순히 나를 불안하게 만드는 걸까요? 이 질문에 많은 핵심이 들어있습니다. 걱정을 많이 하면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고 믿지만 실제로 해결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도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 걱정만으로 문제가 해결된다면 진짜 걱정이 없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걱정을 멈추고 싶다 하는데 잘 멈춰지지 않는 이유는 뭘까요? 걱정이 곧 예방이다, 대비다 라고 생각하는 그 착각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그리고 앞서 보내주신 사연에서 정보를 찾아도 안심이 안 된다, 계속해서 다른 정보를 찾게 된다, 이런 모습들은 완벽한 확신을 얻기 위한 행동이거든요. 이것은 확인 강박의 일종에 해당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두 가지가 합쳐지면 뭘까요? 내가 나쁜 생각을 하면 실제로 그 일이 일어날 것 같아. 걱정을 하지 않으면 진짜 일이 생길 것 같다. 이렇게 연결되게 되는 거예요. 생각만 했을 뿐인데 실제로 행동을 할 것이고, 그래서 결국은 그 결과로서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하는 사고와 행동을 융합하는 과정이거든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진짜 지금 이 상황을 위험해서 걱정하는 건지, 아니면 단순히 걱정을 멈추는 것 자체가 불안해서인 건지요. 걱정을 멈추기가 어렵다면 걱정을 줄이는 방법은 뭘까요? 이런 말을 붙이고 싶습니다. 걱정 예약제를 활용해보세요. 아이러니하죠? 하루 중에 걱정을 마음껏 해도 돼 하는 시간을 정하세요. 그래서 그 시간만큼은 허용하세요. 나머지 시간에는 지금은 걱정할 시간 아니야. 이렇게 스스로한테 말하는 거예요. 걱정이 떠오른다? 메모해 주세요. 그리고 걱정 시간에만 생각하세요. 걱정을 메모해놓고 덮어놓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걱정 시간이 되었어요. 아, 이 문제에 대해서 걱정해야지? 온, 오프를 두는 거죠. 그래서 걱정 자체를 무조건 없애려고 하거나 부정적인 생각을 없애려는 노력을 하지 마시고 시간을 제한해서 부담을 좀 줄이는 거예요. 그 시간 동안 걱정하면 되지. 이렇게 미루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두 번째, 계속해서 검색하게 되고 확인하게 된다 라고 했을 때 정보를 한번 찾게 되면 그 정보에서 또 이어지고 이어지고 거미줄처럼 이어지는 정보들이 쏟아지죠. 지금은 심지어 정보의 세상에서 우리가 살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누군가는 아유 그런 거 아무 문제 없어요. 구십구 명이 얘기해도 한 명이 아니요 그거 문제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면 어때요? 구십구가 아니라 한 명의 그 답변에 우리는 집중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불안하게 돼요. 나한테 그 한 명의 일이 마치 일어날 것처럼 착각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팔십 퍼센트만 만족하면 충분해 라는 것을 자기 암시를 계속 두는 거예요. 물론 잘 와닿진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검색하는 그 시간을 만약에 걱정될 때 오 초 만에 검색했다면 이제는 십 초, 이십 초 이렇게 늘려보는 거예요. 그리고 백의 만족은 없다라는 걸 인지하고 팔십만 만족해보자 이렇게요. 이렇게 하면 불필요한 정보 검색을 조금 줄이고 심지어는 정보를 검색하면 할수록 더 불안해지는 그 감정을 좀 조절할 수 있게 되겠죠. 세 번째입니다. 사고와 행동의 융합에서 벗어나세요. 말이 어려운데요. 내가 걱정한다고 해서 실제로 일이 생기는 건 아니야. 걱정하는 그 생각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행동에 집중해보세요. 내가 그래서 뭘 해야 되지? 나 이 걱정 때문에 너무 불편하고 불안하고 두려워. 그래서 내가 뭘 해야 될까? 이거에 집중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문제 해결적 사고를 하는 거죠. 앉아서 가만히 걱정만 하고 있는다 해서 어떤 일이 생기나요? 아무 일도 안 생깁니다. 걱정을 어떻게 해결할지에 대해서 생각하고 그걸 행동으로 옮겼을 때 어떤 일이 발생이 되죠. 앉아서 생각만 한다 해서 어떤 일도 생기지 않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최악의 상황을 계속해서 생각한다 해서 그 최악의 시나리오가 실제로 펼쳐지지 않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나 이거 하고 싶다 해서 계속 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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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는데 라는 생각만 하고 아무것도 움직이지 않았을 때 아무 일도 생기지 않습니다. 똑같은 거예요. 생각만 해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생각은 생각일 뿐이고 행동으로 옮기지 않은 생각은 얼마든지 해도 된다 라고 얘기 드리거든요. 하지만 걱정이 끝없이 이어져서 멈춰지지 않는 상황에서는 아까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시간적인 제한을 둬라. 그리고 행동으로 옮기게 되는, 확인하게 되는 것에 대해서도 팔십 퍼센트만 만족하면 된다 라는 기준을 세워라 라고 얘기 드리는 겁니다. 질문 드리겠습니다. 오늘 나를 불안하게 만든 생각이 뭐였나요? 그 걱정이 실제로 도움이 되었나요? 걱정 대신에 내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행동은 뭔가요? 그리고 도저히 걱정에서 벗어나기 힘들다, 이 불안한 감정 자체가 조절이 잘 안 된다 라고 하신다면 제가 늘 말씀드리는 감정을 기록해보세요. 감정을 떼어놓고 조금 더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면요, 이성적인 생각이 가능해지고 그러면 불안한 생각에 빠져드는 강도가 좀 줄어들 수 있습니다. 지금 내가 걱정하는 게 뭘까? 그 걱정이 실현될 확률은 어느 정도일까? 나는 그 걱정 때문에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지? 어떤 감정 때문에 내가 자꾸 걱정이라는 것을 계속 반복하게 될까? 어떤 감정 때문일까? 이거에 대한 질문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감정을 기록하게 되면 걱정이 아닌 현실적인 대처 방법을 찾는 데 도움이 된다는 거죠. 정리하겠습니다. 걱정도요, 줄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걱정이 많아지는 이유는 걱정이 나를 보호한다고 착각하기 때문이고요. 확인 계속하려는 행동과 사고와 행동의 융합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감정을 기록하면 감정의 패턴을 확인할 수 있게 되고 그럼 합리적인 사고를 판단하는 힘이 생깁니다. 그러면 현실적인 대처가 가능해져요. 걱정 속에 사는 게 아니라 실제 현재 삶을 살 수 있게 되고 일어나는 사실에 대해서 집중하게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오늘 영상이 걱정 때문에 잠 못 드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구독도 좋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